카나짱 얌전하네.
부끄러워하는거야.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어린애답고 좋잖아.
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일상회화 오십일 반말편, 오늘 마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부끄러워하는거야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제 옆에는 변함없이 안 선생님 자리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사십칠 일차 주제가 부끄러워하는거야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할 건데요. 선생님은 이제 뭔가 낯을 가린다던가 좀 부끄러워하는 경우가 있었습니까?
어, 저는 사적인 모임에서는 되게 부끄러워하는 편인데요.
네.
의외로 공적인 자리에서 제가 막 뭐 순서가 돼서 나가야 된다 그러면 좀 주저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저와 좀 비슷한 성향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공적인 자리, 이제 제가 아나운서이다 보니까 무대 위에 올라가면 부끄럽지 않아요.
오.
그런데 이제 무대 아래 내려가면, 이제 마이크가 없어지면 상당히 좀 낯을 많이 가리고 부끄러워지는 게 제 성격입니다.
어, 이상을 만날 때는 항상 그런 마이크를 들고 <laughs>
네. 근데 또, 어, 뭐야, 일반 그 뭐 자리에서 그냥 마이크를 들고 있으면요, 더 부끄러워요. <laughs> 뭔가 많은 사람들이 좀 주목해줘야 말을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아, 뭐 어찌됐든 이렇게 자기의 성향이 <laughs> 누군가가 한번 말 걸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성향을 가지신 분들도 저처럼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늘의 문장은 이제 어린아이들의 그런 성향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리고 표현해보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카나짱 얌전하네.
카나짱, 오토나시네.
네, 카나가 사람 이름이고요.
네.
보통 이제 어린아이에게 짱이라고 많이 부르죠?
네, 그렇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부르기도 하고 이제 애칭으로 서로 부르기도 합니다. 친구 사이에요.
네. 그래서 보통 여자아이한테 짱을 많이 부르지 않나요?
어, 네. 뭐 근데 어, 그냥 친해지면 부르는 사이도 있어서요. 예를 들면 제가 안상이기 때문에 제 선배들이 저한테 맨날 안짱, 안짱 그러고 불렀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선배, 남자 선배도 그렇게 불렀네요 하면 좀 친한 사이에는 어, 뭐 예를 들면 뭐 타케시짱, 뭐, 뭐 히로마사짱 이러고 남자한테도 불렀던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예, 친밀감을 표현하기 위한 그 부르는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자 남자 상관은 없지만 좀 친밀하게 표현할 때 짱을 많이 붙인다. 진짜 친한 사이. 그래서 제 아이를 부를 때에도 서현짱 이렇게 부르거든요.
네.
저도.
좀 뭔가 그냥 이름 부를 때와는 뉘앙스적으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어찌됐든 얌전하네.
네, 얌전한 애는 오토나시이네 어른답다라는 말을 써서 오토나시이네라고 했습니다.
자, 오토나시이.
네, 여기서는 얌전하다라는 뜻으로 오토나시를 썼는데요. 여기서는 그 조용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아이한테 혹은 사람한테 써서 조요, 얌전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네. 자, 다음 문장. 부끄러워하는거야.
하즈카시가리아나노.
아즈까시가리야나노. 자, 여기서도 한번 해석해 주시죠.
네, 원래는 부끄러워하다가 하즈카시죠.
네.
네, 거기서 이를 빼고 가리야라고 하면 뭐뭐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래쪽에 저희가 팁 부분에서도 이걸 다뤄드렸는데요.
네, 그래서 하즈카시가리 이거에 다른 단어들을 한번 밑에 있는 걸 볼 건데요.
네.
뭐 쓸쓸해하는 사람, 쓸쓸하는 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을 사비시가리, 그리고 별일도 아닌데 겁내는 사람, 자주 깜짝깜짝 놀라는 사람 있죠.
음. 네.
그러면 코아가리, 그리고 저처럼 추위를 잘 타는 사람은 사무가리, 그리고 반대로 더위를 잘 타는 사람은 아츠가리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왔다 갔다 잘하는 사람은 와리가리인가요?
<laughs> 네, 그건 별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농담입니다. 이것도 기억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농담이라는 거. 자, 그런데 이걸 보면은 지금 이 형용사에 지금 가리가 붙어 있는데 혹시 모든 이 형용사에 활용이 다 되는 건가요?
네. 네. 어, 그렇지는 않고요. 역시 형용사 중에서도 사람의 형태나 특징을 나타내는 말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예를 들어 드린 몇 가지, 이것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가리를 붙일 수 있는 이 형용사고요.
네.
전부 다 붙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제 뒤에서 보게, 보겠지만 우루사이 시끄럽다라는 형용사가 나오는데요. 거기서도 우루사가리 이렇게는 쓰지 않아요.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단어들을 좀 외워두시면 쓸, 쓸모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즈카시가리야 나노, 나노가 또 붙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나는 그냥 이제 붙인 거고요. 문장에서 이제 회화체처럼 쓸 때 붙인 거고, 노는 이제 여성들이 말을 할 때 주로 여성들이 쓰는 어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의문문은 남녀가 모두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평서문에서 어, 끝에 어미의 노가, 종조사 노가 붙게 되면 이 보통은 이제 여성들이 많이 쓰는 문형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자처럼 말하는 사람, 일본에서도 이렇게 여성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기는 합니다만 주로 여성이 많이 쓴다라는 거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문장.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そうなの？うちの健太郎はいつもうるさいの。
음, 소나노? 이 그래?
그쵸. 여기서 바로 나왔습니다.
<laughs>
의문문에서는 남녀 모두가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そうなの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고요.
네.
우리 켄타로, 우리 켄타로라고 말을 할 때는 うちの 켄타로. 우리나라와 거의 문장 형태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일단 차이점이 있다면 원래 우찌라는 말은 이제 집이라는 개념이지만 자기 가족을 표현할 때도 우찌노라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집 남편, 우리 남편이라고 할 때는 우찌노 오또라고 말하는지 뭐 우리 아내 그러면 우찌노 츠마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いつもうるさいの. 요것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네, 항상 시끄러워. 이츠모 우루사이노라고 해서 여기도 역시 노가 붙었죠.
네.
네, 평서문에 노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여성들이 자주 쓰는 어미, 아, 어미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린애답고 좋잖아. 마지막 문장입니다.
子供らしくていいじゃない.
음, 子供らしくていいじゃない. 자, らしい가 나왔어요.
네, らしい도 자주 보셨죠?
네.
아이답다라는 말을 子供らしい라고 하고, 뭐, 남자답다 하면,
男らしい,
네, 옷, 여자답다 그러면은,
女らしい.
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뭐 남자답다, 여자답다, 아이답다, 뭐 이런 뭐뭐답다, 뭐 만약에 강준상답다라고 하면 강준상 らしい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여기서는 らしい를 썼습니다.
명사 뒤에 らしい가 붙어서 뭐뭐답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좀 비슷한 뉘앙스의 단어가 있다면 っぽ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렇죠. っぽい도 있죠.
네, っぽい. 그런데 이제 뉘앙스적으로는 어, っぽい를 쓰게 되면 뭐 男っぽい든 子供っぽい든 어린애 같다라고도 해석은 되지만 여기에서 뉘앙스가 더 너무 지나치다라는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성격의 경향이 무척 지나칠 때, 예를 들면 너무 어린아이 같을 때 子供っぽい라고 한다거나 너무 뭐 남자처럼 막 우락부락하게 한다들 때 그러면 男っぽい라고 하면 되겠죠?
네. 그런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らしい,っぽい. 그 다음에 여기와 또 비슷한 거는 みたい도 있어요.
네.
네, 요런 다양한 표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익혀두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いいじゃない. 자, 요 표현은 정말 많이 봤던 표현이고 활용해봤던 표현입니다. 좋잖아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래도 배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오늘 이 문장을 또 입과 머리로 한번 익혀보는 시간, 바로 연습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카나짱 얌전하네.
かなちゃんおとなしいね。
부끄러워하는거야.
恥ずかしがり屋なの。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そうなの？うちの健太郎はいっつもうるさいの。
어린애답고 좋잖아.
子供らしくていいじゃない。
카나짱 얌전하네.
かなちゃんおとなしいね。
부끄러워하는거야.
恥ずかしがり屋なの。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そうなの？うちの健太郎はいっつもうるさいの。
어린애답고 좋잖아.
子供らしくていいじゃない。
카나짱 얌전하네.
かなちゃんおとなしいね。
부끄러워하는거야.
恥ずかしがり屋なの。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そうなの？うちの健太郎はいっつもうるさいの。
어린애답고 좋잖아.
子供らしくていいじゃない。
자, 테스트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카나짱 얌전하네.
부끄러워하는거야.
그래? 우리 켄타로는 항상 시끄러워.
어린애답고 좋잖아.
자, 오늘 사십칠 일차 부끄러워하는거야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하나 찝어주시죠.
아, 네. 저는 하즈카시가리아나노 이 표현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恥ずかしがり屋なの 부끄러워하는거야. 자, 부끄러움을 잘 타는 사람을 恥ずかしがり라고 하는데, 자, 이 표현도 정리해 두시면 좋겠네요.
네. 네, 여기서 가리가 쓰이는 단어를 저희가 몇 가지 제시를 드렸잖아요.
네.
네, 그거를 통해서 한번 문장도 만들어 보시고 연습도 해보시면서 자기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저희가 못한 이야기 중에 한 가지 더 보너스로 팁을 드리면 낯가리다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이들이 낯가리는 경우 많죠.
자, 이 상황과 좀 비슷한 거죠. 아이들이 얌전할 수도 있지만 그 얌전한 게 낯을 많이 가리다 보니까 얌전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럴 때는 이제 일본어로 낯가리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낯가리는 건 히토미시리라고 합니다.
人見知り. 자, 人見知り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쉽게 恥ずかしがり屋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人見知り라는 낯가리다 라는 단어도 있으니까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